안녕하십니까. 국회 사무처 공보기획관입니다. 3월 첫째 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의장단 일정입니다. 김진표 국회의장은 오늘 오후 2시 의장 집무실에서 반데르 플리트 네덜란드 대사와 면담을 하고 오후 3시 30분에는 게오르크 빌프리트 슈미트 독일 대사와 면담할 예정입니다. 내일 오후 2시 30분에는 의장 집무실에서 콜린 크룩스 영국 대사와 면담할 예정입니다. 이번 주 국회 사무처와 소속기관의 주요 행사 및 발간물입니다. 24년도 3월 상반기 국회 문화공간 조성기획전이 오늘부터 약 2주간 의원회관 1층 아트갤러리에서 열립니다. 이번 전시회는 국민의힘 김상훈 의원실 추천으로 윤여선 작가의 작품 총 20점이 전시됩니다. 국회 도서관은 수요일 금주의 서평 전세지옥을 발간할 예정입니다. 예산정책처는 수요일 오후 4시 의정관 105호에서 탄소 중립 녹색 성장을 주제로 제20회 나보포럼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입법조사처는 내일 오후 2시 조사처 제2세미나실에서 2024년 미국 대선의 주요 이슈와 전망 간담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미래연구원은 오늘 퓨처스 브리프 제22대 국회에 제안하는 7대 혁신성장 아젠다를 발간합니다. 다음은 지난주 접수 의안입니다. 지난주에는 법률안 38건 등 총 43건이 접수되었습니다. 지난주 국민동의청원 현황입니다. 지난주 새롭게 공개된 청원은 의사 파업으로 인한 환자들의 피해에 관한 청원 등 총 8건으로 지난주 새로 공개된 청원을 포함해서 현재 동의 진행 중인 청원은 총 33건입니다. 기타 상세한 사항은 이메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번 주 정례 브리핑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